남편이 출장 간 사이 그녀는 튜닝을 합니다. 그래서 남편은 이 차량 출고하고 순정 차량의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오늘은 그녀의 과학 5호기로 가지고 왔어요. 이야기 들으면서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게, 제가 여러분 튜닝하면서 중복 투자가 없으려면, 실패가 없으려면 원하는 차종 플러스 이아나, 원하는 차종 플러스 튜닝 끝판왕을 치면 기존의 그 차종으로 튜닝한 차량들이 쫙 나오고 그걸 보면서 중복 투자를 좀 줄이라고, 연구를 하라고, 공부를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의 차주가 그렇습니다. 구미에서 오셨고요. 부부가 나란히 왔어요. 그런데 예전에 혹시 여러분 폴라포 영상 기억나세요? 와, 진짜 주행거리 어마어마했잖아요. 이 아내분이 신랑이 출장 간 새에 그 폴라포 영상을 보고 튜닝을 열심히 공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신랑이 출장 간 사이에 신차 출고를 하셔서 공부한 대로 차곡차곡 튜닝을 해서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예 중복 투자를 못하진 않았어. 중복 투자를 하긴 했더라고요. 뭐에만? 윙에만. <laughs> 아니 근데 그럼 중복 투자 혹시 예전 사진이 있나요? 근데 사진을 왕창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예요? 그랬더니 윙만 5번의 실패가 있었다고 합니다. 콘보이 GT윙이었다가 온지구 립 스포일러를 했다가 RSW GT윙을 했다가 에이드로 립 스포일러에다 GT윙을 했다가 결국 로드파워 덕빌까지. 그래서 모든 윙을 사진을 다 갖고 계시더라고요. 어머, 이렇게 차 사진 찍는 것도 너무 신기해요 했더니 아내분께서 신랑한테 사진을 또 배웠대요. 그래서 지금은 예쁘게 튜닝한 차로 멋진 사진을 찍는 멋진 취미 생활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진짜 오늘 차량 너무너무 찍기가 신나지 않나요? 여러분 함께 하시죠. 뿅! 일단은 요 wrapping 색깔이 궁금하실 거예요. 또 다른 K5의 차주가, 또 다른 차량의 차주가 요 wrapping 색깔 마음에 들어! 그리고 검색하실 것 같아서 제가 차주분께 물어봐서 알려드릴게요. Man of Green이란 색상이래요. 타이니봇으로 전체 wrapping을 했고요. 빅마우스가 국내 1호 및 한 대라고. 빅마우스가 뭐예요? 빅마우스? 여기? 아, 입처럼 동그랗게 여기 얘기하는 거죠. 오, 그러고 보니까 이게 지금 국내 한 대고요.
그리고 1호차래요. 근데 요 안쪽에도 또 그린색으로 요렇게 해놔서 그릴 안쪽으로도 멋내기를 해놨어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에이드로 카본 body kit을 해놨고 body kit 앞쪽에도 요렇게 데칼을 같은 초록을 넣어가지고 통일을 좀 시켜놨습니다. 이 차는 데칼로 멋을 좀 많이 냈더라고요. 이렇게 wrapping지하고 데칼을 통일하면요, 디테일함이 살아있지만 wrapping shop 사장님은 고생 좀 하셨겠다 이런 생각을 살짝 했어요. 실내도 데칼을 통일해놨는데 이쁘더라고요. 자, 일단 앞쪽을 봤고요. 엔진룸 열어보면 AM 오프 늦게 해놨습니다. 옆으로 가시죠. 차주분께서는 이 코로나 시국에 차를 출고를 하셨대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을 실물로 볼 수가 없는 거야. 그래? 그러면 내가 유튜브로 이 차 저 차 찾아봐야지 했다가 이아나의 튜닝 끝판왕을 보시고 또 폴라포 차량을 보셨대요. 그래서 나도 이렇게 예쁘게 꾸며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폴라포 차량 차주님하고도 연락이 닿았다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 폴라포 보면서 와 주행거리 미쳤다 이런 얘기 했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 차주분의 근황을 전해들었는데 결국 그 차량을 23만 킬로까지 타고 팔았대요. 와, 진짜 대단하다. 거의 1년에 10만씩 타는 우리 차주. 오늘도 요 차의 차주분은 지금 부부가 어제 구미에서 올라와서 하루 자고 오늘 촬영을 하시고, 폴라포 차주는 촬영 소식을 듣고 구미에서 지금 신나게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원래는 촬영도 구경하고 싶으시다고 일찍 온다고 하셨는데 늦잠 잤대. 으그! 점심 먹기 전에 빨리 와요. 점심 사줄 테니까. <laughs> 자, 튜닝끝판왕 차주들끼리 서로서로 친하게 지내는 모습도 너무 보기 좋고요. 제가 한마디 주제넘게 좀 드리자면, 19부터 차쟁이 모임에 나간 제가 좀 이야기를 드리자면, 차판이 매우 좁다우. 항상 안전운전, 방어운전 하시고 늘 착하게 겸손하게 이 차판이 진짜 좁습니다. 이렇게 한 다리 건너면 서로서로 다 알아. 신기하다니까. 자, 여러분 차량 옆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옆쪽에 일단 서스부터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서스 낮춰놓은 차를 보면은 저 차 방지턱 어떻게 넘어요? 아직도 요 댓글이 달립니다. 근데 이 댓글이 싫으냐? 아니에요. 저는 댓글 많이 달리는 거 좋아하고요. 솔직히 말해서 댓글 하나하나 다 봐요. 진짜 다 보고 하트 제가 다 찍는 거거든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기왕이면 구미에서 여러분께 차 보여드리려고 멀리서 오셨으니까 우리 차주분께 좋은 이야기 좀 많이 들려주세요. 자, 디아큐 에어서스 해놨고요. 에어서스 하면은 이게 콤프레셔라고 그러죠. 콤프 어디 들어가는지 너무 궁금하실 텐데 트렁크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뿅!
휠은 토마슨 TN16 19인치 해놨고요. 브레이크는 만도 스타일리시 4P, 캘리퍼 초록색으로 도장해놨고 인터알 370 리어 확장까지 해놨습니다. 아니 전체적으로 이게 여러분 그거 있어요. 약간 디자인 감각이 있는 사람들이 튜닝을 하면 색감이 되게 예쁘고 통일감이 있더라고. 이걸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제가 그 디자인 감각이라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예쁘게 색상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 너무 부러워요. 자, 그리고 약간 튜닝판의 진리 같은 건데 이렇게 튀는 도장면이나 튀는 wrapping을 해놓은 차량들은 대체로 크롬 죽이기를 하면 예뻐요. 그 색상이 더 돋보이거든요. 보시면 크롬을 전부 이제 블랙 유광으로 다 덮어놨잖아요. 그래서 차가 더 커 보이고 더 예뻐요. 이 초록색이 확 부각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도 전부 이런 부분이 다 이제 블랙 유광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요 전체적으로도 굉장히 루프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저는 색상 조화가 너무 예뻐가지고 아 이게 신랑이 출장 갔다 와서 엄청 놀랐겠는데요? 이게 뭐야 했겠는데? 맞아요? <laughs> 아니 아내분이 어우 대단하다. 신랑이 출장을 대체 얼마나 갔다 온 거예요? 1년? 1년에 반 이상? <gasps> 그거 알죠 여러분? 전생에 덕을 많이 쌓아야 주말 부부가 된대요. 뭐 어떻게 하면 신랑 1년에 반 이상 출장을 가. 부러워서 그래요. 부러워서. 어우 좋겠다. 전생에 진짜 나라를 구했네. 차주분이 신랑한테 사진 배웠다고 했잖아요. 저기 보시면은요, 저렇게 띄워드렸어요. 여러분, 차량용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기가 사실 튜닝카 차주들도 흔한 경험은 아니잖아요. 이 멋진 경험을 선물하기 위해서 저희 장소 협찬 차란차 스튜디오에서 받았거든요. 항상 멋진 장소 빌려주시는 차란차 스튜디오도 고맙습니다. 우리 차주분 마음에 드세요? 제 개인적인 취향은요, 약간 GT윙이 제 개인 취향이긴 한데 전체적으로 좀 깔끔깔끔한 모습에서는 덕빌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차주분이 요것저것 윙을 바꿔가면서 차에 어울리는 걸 찾은 것 같아요. 자, 결국 뒷모습을 어떻게 완성을 하셨냐면 로드파워 덕빌에다가 온지구 글라스 윙으로 완성을 했고요. 어머, 크리스마스 뿔을 달고 있어. 아우 정말 아기자기하죠. 이게 여자 차주들 차량이 오면은 아기자기한 요런 디테일들이 있어요. 아우 정말 크리스마스 언제지? 아 그전에는 좀 시집을 가건 뭐 좀 어떻게 좀 안 되나? 아, <laughs> 자, 뒤쪽 배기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해드릴게요. KA dual 순정 배기를 이식을 해놨고요. 그리고 마이스터 팁 블랙 도장까지 해서 진짜 그린과 블랙의 앙상블을 완성을 시켜놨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내도 완전 이쁘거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실내 너무 이쁘죠? 풀 수전사에 캔디 도장을 해놨는데, 아, 진짜 실내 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예쁘다. 와, 진짜. 아니, 이거 카카오 얘네들은 또 어떻게 이렇게 다 너무 예쁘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 혹시 내적 친밀감이라고 알아요? 네. <laughs> 차주분이 갑자기 너무 친밀하게 느껴지기 시작한 게 차 안에 포켓몬 빵이, 그렇죠 여러분, 포켓몬은 진리입니다. 삐까 잘 살고 있는지 갑자기 막 궁금해지고요. 차가 진짜, 아, 차주분이 되게 신경 써서 많이 꾸며놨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튜닝이 있잖아요. 요런 블랙박스 하나 다는 거, 인형 하나 얹는 거, 이런 핸드폰 거치대 하나 다는 거, 요런 거 작은 거 하나하나가 모두 튜닝입니다. 우리는 모두 튜닝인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는다면 자기만의 시간을 예쁘게 내 개성 표현을 위해 쓰고 있는 분들을 응원해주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차주분 진짜 멀리서 한달음에 달려오셔서 멋진 차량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하나의 튜닝 끝판왕은 여러분의 참여로 이뤄지고 있어요. 카톡 이아나TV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안녕.